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같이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칠 장 칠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아멘. 산상수훈 마흔여덟 번째 묵상, 먼저 대접할 수 있는 이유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듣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흔히 기도에 대한 본문으로 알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기도에 대한 내용이 아니라고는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의 맥락이 중요한데요. 오늘 이 말씀은 비판하지 말라는 말씀으로 시작된 말씀이죠. 주님은 칠 장 일 절부터 비판하지 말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고 진주를 돼지에게 던지지 말라고 말씀을 하셨죠. 이 말씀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진주와 같은 교훈과 도덕과 어떤 미덕을 가졌다 하더라도 그것이 다른 사람들을 변화시킬 수는 없습니다. 도덕과 윤리로 앞서 있다고, 우리가 어떤 우월성을 가졌다고 그것이 타인을 교정하고 항복시킬 수 없다고 말씀을 하시는 거죠. 도덕은 옳습니다. 그러나 옳을 뿐 사람을 변화시키지는 못합니다. 한번 생각해 보시죠. 이런 도덕적 우월성, 어떤 탁월함은 물론 감동을 줄 수 있고요. 어떤 자극을 줄 수 있을지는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는요, 감동받았다고 또 어떤 자극과 도전을 받았다고 해서 내가 변화되지 않는다라는 것을 너무나 잘 압니다.
그래서 진주는 좋은 것이고 옳은 것이고 가치 있는 것이지만 내가 거룩한 것을 가졌다고, 돼지가 진주를 가졌다고 그것을 참으로 가치 있게 다룰 수 있는가? 예리한 비판, 도덕적 우월성, 어떤 탁월한 교훈, 좋은 가르침, 누군가를 향한 옳고 정확한 판단, 이 모든 것들이 필요가 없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부족한 거예요. 우리를 변화시키고 구원하기에는 턱없이 모자랍니다. 개에게는 거룩한 것이고 돼지에게는 진주와 같은 것들이죠. 그런데 이걸 열심히 하고자 했던 사람들이 누구예요? 바리새인과 서기관이에요. 이것이 바리새인과 서기관의 의예요. 물론 이들 중에는 거칠애로 외식함으로 하려 하는 자들도 있었겠죠. 그러나 진심으로 마음을 다해 율법을 준수하며 그 옳음을 가지고 살아가려 애썼던 사람들이 없었을까요? 아니죠. 있었습니다. 많이 있었습니다. 실제로 율법을 지키기 위해 세부 조항들을 만들고 다시 그 밑으로 더 자세한 조항들을 만들어서 하나하나 정말 어긋남 없이 지키려고 했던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지켰나요? 사람 앞에 보여지는 행동과 모습은 그랬을지 모르나 하나님 앞에서는 숨길 수 없었죠. 아무도 지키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지켰다고 해보십시다. 다 지켰다고 해보시죠. 그렇다고 인간의 이 옳음이 절대자인 하나님의 의를 만족할 수 있는 의가 될 수 있었을까요? 인간이 가진 어떤 미덕과 탁월함이 인간의 기준에서는 진주와 같이 값진 보석일 수는 있으나 하나님 보시기에는 돼지목에 걸어놓은 진주일 뿐이죠. 예수 없는 의가 그렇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어떤 밝음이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어떤 밝음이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너무나 어두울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예수님은 이런 관점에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의를 책망하시면서 지금 당신 앞에 앉아있는 제자들을 향해 너희들의 의는 저들의 의보다 더 나아야 한다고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렇다면 무엇이 더 나은 의라는 건가요?
오늘 본문 가운데는 소위 황금률이라 부르는 구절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안 믿더라도 많은 사람들이 진리로 받아들이는 구절이죠. 십이 절입니다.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이 말씀은 비판하지 말라는 말씀을 시작으로 지금까지 하셨던 모든 말씀의 결론으로 그러므로 라는 말과 함께 주어진 말씀이에요. 여러분, 이 말씀이 어떻게 들리시나요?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도 곱다. 그러니 너부터 말을 곱게 해라. 네가 대접받고 싶니? 그러면 너도 남을 대접해라. 이렇게 들립니다. 잘 들으신 거예요. 이것이 율법과 선지자래요. 성경 전체의 맥락에서 나온 결론이랍니다. 여러분, 어떻게 이 말씀이 그저 속담이 아니라 어떻게 이 말씀이 율법과 선지자일 수가 있는가? 우리가 이걸 어떻게 이해해야 하는가? 여러분, 이게 더 중요한 지점이에요. 더 중요한 포인트예요. 여러분, 우리가 대접받고 싶다는 건요, 상대방에게 나라는 존재가 어떻게 각인되고 이해될 것이냐 하는 문제죠. 우리는 보통 이때 뭘 사용하나요? 우리의 의를 사용합니다. 도덕적 탁월함과 어떤 우리의 우월성을 가지고 상대방에게 내가 얼마나 대접받을 만한 가치가 있는지를 드러내려 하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은요, 그렇게 하지 말아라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보세요. 대접, 대접받고 싶다는 마음 자체를 부정하지는 않으십니다. 대접받고 싶다는 마음은 숯이 하얗게 될 수 없듯이 인간 본성에 뿌리 내린 거죠. 숯을 아무리 씻는다 하더라도 하얗게 될 수는 없습니다. 주님은 지금 어떤 맥락에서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고우니 너부터 말 곱게 해라 이 말씀을 하시는 건가요? 왜 너에게서 고운 말이 나가야 하는가? 왜 네가 먼저 대접해야 하는가? 여러분, 이 말씀이 그저 좋은 가르침이라면 이것이 돼지 목에 걸린다 한들 돼지가 그 가치를 알고 예쁘게 걸고 다닐 수가 있겠습니까? 예수님은요, 그런 수준에서 이 말씀을 하신 게 아니세요.
그래서 등장하는 구절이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누구에게? 그러면서 아들이 떡을 달라 하듯 생선을 달라 하듯 누구에게요? 아버지께 요구해라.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 그 하늘 아버지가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예수님은 하나님을 아버지로 우리에게 소개할 뿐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우리에게 주신 분이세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는요, 비판하고 옳고 정확한 판단을 내리는 것으로 세상 가운데 있지 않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거룩한 것을 가지고 있고 또 진주를 가지고 있다는 것으로 우리의 의를 삼지 않습니다. 우리는요, 그보다 더 뛰어난 의, 어떤 의인가요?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에 구하고 찾고 두드리고 아버지께 요구하는 이 자녀됨의 의가 있기에 아버지가 너에게 좋은 것으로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비판과 판단과 옳음으로 내가 가진 그 어떤 것으로 그것을 무기 삼고 그것을 가지고 증명하는 삶을 살지 않아도 된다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이것이 주님이 가르쳐 주시는 더 나은 의인 것입니다. 한 번은요, 어떤 율법사가 예수님을 찾아와서 묻습니다. 선생님, 율법 중에서 어느 계명이 큰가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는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 결국 모든 말씀의 결론입니다. 그런데 여기까지 도달하는 그 길이 무엇입니까? 저와 여러분의 의가 아닌 겁니다. 저와 여러분의 도덕적 탁월함으로 여기에 도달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로 말미암아 십자가의 성취가 가져온 자녀됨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앞에 구하고 찾고 두드리며 오직 예수를 통해 가는 거예요. 너도 대접을 받고 싶을 테니 다른 이도 그러고 싶을 거다. 너도 헤아림을 받고 싶을 테니 다른 이도 그러고 싶을 거다. 그러니 다른 누가 먼저가 아니라 네가 먼저 대접받고 싶으면 너는 남을 먼저 대접해라. 그러니 너도 헤아림을 받고 싶다면 네가 먼저 헤아려 줘라. 그런데 중요한 건요, 왜 네가 먼저 그렇게 할 수 있는가? 아버지가 계시기 때문에. 하늘 아버지께 구하고 찾고 두드릴 수 있는 자녀가 너이기 때문에 너는 그렇게 할 수 있다. 예수님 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예리한 비판과 옳은 말, 정확한 판단과 율법과 도덕의 탁월함과 그 잣대로만 세상을 대하지 말아라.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몸을 불사르게 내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내가 아무리 그렇게 하더라도 나에게 아무런 유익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 예수님은 진짜 유익한 걸 해라. 그게 뭐예요? 하나님이 너의 아버지 됨으로 살아라. 여러분, 이게 먼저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주님의 이 말씀 앞에서 나를 부인하고 나를 위해 생명을 내어주신 예수가 이제는 내 안에 사시기를 열망하며 주님을 더 바라보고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내가 할 수 없기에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하나님 아버지를 바라보며 찾고 구하고 두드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그래서 좋은 것으로 우리에게 주시는 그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며, 그래서 좋은 것은 하나님 아버지로부터만 오기에 세상이 나에게 어떻게 관계하든 상관없으므로 아버지만을 향하여 살아갈 수 있는 이 여유로움과 부요함으로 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